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장에 나와 있는 두산 베어스의 바나나의 채널 베어스포티비의 피디 차민호입니다. 어, 현재 고척 야구장은 이영하 선수를 보기 위해서 많은 팬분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고척 야구장 앞에 이 사거리는 어, 현재 접촉사고가 일어났습니다. 그 경차 한 대와 준중형차의 접촉사고로 굉장히 많이 막히고 있으니까 아마 자가를 가지고 오시는 팬분들은 이 점에 유념하셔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약 오 분 뒤면은 어, 두산 베어스의 대투수 이영하 선수를 실은 버스가 이곳 어, 고척 야구장으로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어, 많은 경호, 경호 인원과 팬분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잠시 기다리셨다가 이영하 선수의 출근길을 라이브 해보겠습니다. 이영하 선수는 시즌 초에 승부 조작 두 건을 단호하게 거절하고 구단에 제보하고 케이비오에 제보해서 지금 큰 사회적으로 큰 응원을 받고 있는 선수입니다. 어, 오늘 이 야구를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또 야구를 우리 좋아하시는 팬분들도 프로야구를 한번 지켜준 이영하 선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실 오늘 십 개 구단 모든 관계자분들 다 마음 졸였을 건데요. 내 구단만이 아니어라, 내 구단만 아니어라 이런 게 아니라 어떤 구단이든 제발 사실이 아니어라라고 마음을 졸이셨을 텐데 그 마음 졸이는 걸 이영하 선수가 보기 좋게 역전 만루 홈런을 쳤 것 같습니다. 예. 아마 곧 한 십육 시 약 오 분 후면은 이영하 선수를 실은 버스가 이곳으로 도착하게 될 겁니다. 많은 팬분들이 보이시죠? 지금 이곳 이 사거리 있죠. 이쪽으로도 빠져나가는 길도 있고 올라가는 길도 있고 왼쪽 오른쪽 이곳이 이 동양미래대학교 앞인데요. 이곳에서 작은 접촉사고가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꽤 막히고 있고 지금은 사고 처리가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아직도 좀 막히고 있는 것 같네요.
오늘 경기는 십육 시 삼십 분입니다. 우리 선수들 연습은 십육 시 삼십 분부터 시작하는데요. 어머, 십육 시 삼십 분부터 시작하는데요. 그 이제 십육 시 삼십 분부터 시작을 하기 위해서는 십육 시 정도에 버스가 도착해서, 어, 여러 가지 뭐 옷, 옷도 갈아입고 준비를 한 상태에서 들어가는데요. 아마 곧 이 엘리베이터 뒤쪽으로 버스가 들어올 겁니다. 세 대의 버스가. 십육 시 삼십 분부터 연습 시작입니다. 오늘, 오늘도 아쉽게도 제 목소리를 듣는 거 보면은 아, 오늘도 배미춘 리포터가 안 왔구나 생각하실 텐데요. 네, 배미춘 리포터는 내일하고 일요일 올 것입니다. 오늘 선발 투수는 린드블럼 선수입니다. 오늘 린드블럼 선수 나와서 잘 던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인파가 보이고 있죠. 다 이영하 선수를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영하 선수를 보기 위해서, 어, 차량, 차량 근처 도로가 다 마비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아, 경찰분들은 아니지만 오늘 이영하 선수의 출근길을 중계하기 위해서 이 아래 보시면은 실제로 케이비에스 중계팀이 지금 세팅하고 계시네요. <laughs> 거짓말입니다. 네, 케이비에스 중계팀 분들은 네, 정상 경기를 중계하기 위해서 지금 세팅하고 계시네요. 네. 막히는 거 보십시오. 다 이영하 선수 보기 위해서. 이영하 선수 어떻게 아시안게임 안 되면은 축구 국가대표라도 걷어, 걷어차는 걸 잘 걷어차잖아요. 네.
아, 지금 보이시죠? 흰색 차량이 지금 들어오려다가 어, 이 고척구장의 경호팀에 의해서 주-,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고 계십니다. 아무래도 이곳은 두산, 어, 이영하 선수를 실은 버스가 지나가는 길이다 보니까 차량을 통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이제 올 때가 될 텐데요. 됐는데 조금 나가볼까요? 평일에도 불구하고 많은 팬분들이 오셨네요. 어, 원정용품, 원정용품도 잘 여셨습니다. 아마 저쪽 그 야구장, 고척구장에 많이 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롯데마트 쪽에서 좌회전해서 오시나 곧 오실 때가 됐습니다. 어, 지금 뭐 마이크 같은 걸 설치하고 이영하 선수를 기다리고 있는 버스킹 존이라고 하시네요. 네. 버스킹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버스킹 존이에요. 네. <laughs> 네. 아, 드립이 아니라 진짜.
원래 십육 시 정도 도착 예정인데 지금 아직 도착을 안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많은 인파가 지금 이영하 선수를 촬영하기 위해서 기다, 기다리고 있는 걸 보니까 전화 인터뷰도 하셨고 이래저래 좀 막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위로 올라가서 이쪽은 예, 고척구장 앞입니다. 그 홍보팀이 안 와서 못 들어가고 있는 거 맞습니다. 네. 아직 홍보팀 분들이 안 오셔서 못 들어가고 있어요. 네. 이를 통해서 곧 오실 겁니다. 네. 오늘은 BEARS TV 사상 최초로 경기에 나서지 않는 선수의, 선수의 하이라이트, 경기에 나서지 않는 선수의 움직임 모음, 스케치 아마 사면, <laughs> 사면 속이 나가지 않을까. 경기를 치지, 경기를 하지 않은 선수의 모음. <laughs> 경기를 뛰지 않았는데 승리 소감을 물어보고, 네. <laughs> 하루 가지고 되겠습니까? 기묘한 영화의 일생 <laughs> 정도 촬영. 네. 어? 아니 여기, 여기 왜 법무부가 왜 나오셨죠? <laughs> 서울 남부 준법지원센터에서 나오셨네요. 아무, 저 아무 말 안 했습니다. 그냥 나오셨다는 것만 얘기했습니다. 네. 괜히 낚시가 되어버리신 것 같지만 아마 곧 도착할 겁니다. 뭐 늦어도 십오 분에는 도착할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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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좀 여기 홍보팀 고위 관계자분께서 차가 너무 막힌다고 금방 오신다고 홍보에 정통한 한 구단 관계자분의 말씀에 의하면은 곧 도착하신답니다. 에즈순 A. 어, 아, 지금 도착했습니다. 이영하 선수를 실은 버스가 지금 이곳 구, 고척 야구장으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저 현장으로. 네, 일 호차, 이 호차 준엄한 자태를 뽐내며 지금 고척 야구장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네, 일 호차 투수차죠. 아, 멀리서 찍어보겠습니다. 선수 방해하지 않게. 곽빈 선수, 린드블럼 선수, 이강철 코치님 들어서고 계십니다. 박철우 코치님, 공필성 코치님, 김영환 통역, 김태형 코치님, 아, 박세혁 선수, 아, 저기 들어서고 있습니다. 이영하 선수입니다. 유희관 선수도 들어서고 있습니다. 선수들 좀 전체적으로 지친 기색인데요. 이용찬 선수 한 두세 발자국 떨어지겠습니다.
함덕주 선수, 후랭코프 선수, 이용찬 선수, 양의지 선수. 이영하 선수 묵묵하게 허리를 숙이셔서 허리를 직접 숙이셔서 가방을 드시고 계십니다. 양의지 선수도 그의 존재감을 이제 파악하신 것 같습니다. 어깨를 나란히. 김강률 선수, 후랭코프 선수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뒤에 박건우 선수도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정후 선수도 들어갔고요. 아, 뒤에 캡틴도 지금 아, 캡틴 사인해주고 있어요. 아, 최주환 선수도 지금 사인 행렬에 동참했습니다. 류지혁 선수도, 조수행 선수도. 그가 나 가고 난 자리는 사인밖에 남지 않았다. 조수행 선수도 출근을 완료했고, 이우성 선수, 황경태 선수, 아, 죄송해요. 방, 최주환 선수입니다. 아, 캡틴은 지금 사인 삼매경. 어. 김재호 선수 웃으면서 상대 내야를 공략한다는. 네, 자, 사실 저도 저 안경을 스프링 캠프 때 샀는데 오재원 선수가 쓴 이후로 저도 못 쓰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잠시 종료했다가 들어가서 다시 키겠습니다. 선수들 아마 안에서 네이키드 상태, 좀 탈의를 하고 있는 상태이니까 잠시 종료했다가 다시 키겠습니다. 네, 다시 방송 켰습니다. 네, 현재 어, 넥센 히어로즈 선수들이 타격을 하고 있고, 어, 지금 이곳 고척구장에는 그 에스비에스 촬영팀, 또 각종 사진 기자님, 이영하 선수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상 저는 뭐 현장에서 라이브를 중계했던 차민호 피디입니다. 어, 오늘 조코치님 오늘도 애플 피크닉을 드시고 사과맛 피크닉을. 네, 종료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촬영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